자, 핑 한번 확인해드리고, 한국인 아니고요. 그러니까 이번 판 안 걸었잖아요. 할맛 떨어져가지고. 개장수다. 데바데 초보로 바꿨어? 아이디 바꾼 저 효과가 있을라나? 개장수면은 조금 어려울지도. 자, 일단 나머지는 열심히 돌려야죠. 데바데 초보 열심히 끄는 중. 뭐야? 갑자기 왜 효과가 떴지? 조작인가요? <laughs> 씨부레 이제 뭐만 하면 조작. 이제 당해보니까 어때? 나한테 조작했다고 씨부레 난 하지도 않았는데 나한테 졸라 뭐라 그랬지. <laughs> 기분 어때? 당하니까 본인이 한 만큼 뿌린 만큼 거두는 거야. 아시겠어요? 밤하늘님 나한테 조작이라고 자꾸 했으면서 본인은 조작을 했죠. 누가 돈 받았나 저분? 아, 묻었네. 일로 뛰어야겠다 이러면. 됐어. 커버해. 그렇지. 커버냐 저거. 야, DBS 조작. 씨부레 뭐야, 돈 받았어? 뭐야 방금 어? 어? 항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저분 안 걸었어요. 커버하려다가 실수한 것 같아요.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, 여러분들. 켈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이렇게 안 눌렸다 다행이다.
아니, 힐부터 해. 자, 일단 밤하늘님 어그로고요. 다시 해보죠. 역시 항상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해. 자, 왜 안 돌리고 딴 데 가는 거야 또. 근처에 있으면은 커버하는 거 좋아요. 안 맞았어. 아, 못생겨가지고 개 같은 거. 못생긴 게 까불어 자꾸. 아, 물렸어. 이게 씨부레 뭐야 이거. 이거 왜 물려. 야, 내리고 가야겠다. 안 되겠다. 아니야, 그런 식으로 커버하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DBS님 조작인가요? 아야, 아야. 자, 일단은 그래도 111이에요. 괜찮아요. 나 힐해줄 사람 없니? 얘 바칠이 있나? 7바 있는 것 같기도. 아, 이거 씨부레 개만 뿌리고 이렇게 온다. 바칠이 있는 것 같은데? 아, 근데 제가 막 걸렸어요 지금. 지금 불가능 집살 분위기인데. DBS님 어그로. 아, 어렵다. 산발전기네. 야, 두 번째 줄 재밌겠다. <laughs> 두 번째 줄 기준점 황벨 떨어지는데?
재밌을 것 같은데. 아, 부담감도 날렸다 이러면. 개장수가 까다롭다. 아, 페이크인데 쳐맞았네. 아, 이거 왜 물려 이거! 옆에 풀어. 오우 어우 어우. 이걸로 썼다 이러면 안 쳐. 아, 근데 막발전기도 아니고 아직 너무 남았어. 그렇지, 커버 적절할 때 와주면 좋지. 딴 데 간다. 일로 와봐. 돌리고 나 힐. 뒤에 온다, 나와. 여기서 힐. 가능성을 만들어 보는 거야. 아, 백도 쓰고 싶지만 힐하는데 집중해요. 발전기 하나 더 돌지. 우리 멤버 보면서 정해야지. 해체가 안 떴고. 눈노미님한테 갔는데 이러면 좋죠, 오히려. 힐이 있나? 힐이 저거 경고함기잖아. 진짜 눈노미님이 조금만 끌어. 안 되지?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오히려 등잔 밑이 어둡다. 괜찮아, 첫거리인데 뭐. 두둠도 아닌데 캐비넷을 왜 열어볼까?
왜 가는 척하고 다시 왔어. 저거만 뿌렸어. 죽어, 개 죽어. 개자식 죽어버려. 금손실도 있네? 가능성을 만들어 보여. 오케이. 호이. 만들어봐. 와. 올려, 일부러. 머리를 써야지, 머리를. 해봐. 내가 대처를 잘하는 거지, 바보야. 너프가 아니라. 생각을 해야지, 바보야. 딱 보면 몰라? 돌았어, 위에 거. 별론이지. 각 만들어. 문 따는 데 어디야? 놈놈이 빨리 커버해야 돼. DBS 쪽 간다. 두고 빨리 커버부터. 밤하늘 커버부터. 그렇지. 쿨 빼놔. 몰라요, 위험해. 막걸리 많아서. 출구 반대쪽 안 땄어. 물렸다. 아헤, 위로 왜 올라가? 별난 빠졌는데. 어? 여러분들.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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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비벼, 엉덩이 비벼. 윅을 더럽게 못하네, 씨부레. 어? 야, 가라, 그냥. 야, 할마 떨어졌어. 씨부레 다 해줬는데. 뭐 어쩔 수 없죠. 어쩔 수 없지, 뭐. 그래도 각을 만들어냈는데, 까비. 변론을 먼저 쓰신 것 같은데, 들었네. 가자. 아, 까비.